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숙제 첨삭을 좀 할까 하는데요. 레일라와 에리얼의 숙제를 좀 볼까 합니다. 온 게 지금 영상이 하나, 두 개, 세 개 정도 와 있네요. 보겠습니다. 아닌가? 더 와 있던 것 같기도 하고. 얘는 뭐지? 이거 했나 내가? 했나봐요. 전에 거는 이 세 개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워낙 잘하고 있으니까 딱히 막 엄청 막 봐줘야 될 거는 없어요. 1000번대 들어가서 지금 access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하고 있는데 저렇게 하면 돼요. bar 같은 경우에 어우 야, 추가를 하는구나. 본인이 직접. 감동적이다. 아, 고마워. 너무 고마워요. 너무 진짜. 아, 스스로 배우고 스스로 훈련 과정을 만드는 모습을 보게 되다니 감동적이에요. 진짜 이런 거에서 감동받습니다. 이런 노력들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잘못되면 봐주고 이건 어떻게 하는 게 더 낫다 뭐 이런 식으로 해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계속 해 나가겠습니다. 보죠. 이렇게 해서 본인이 잘 몰랐던 것에 대해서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죠. bar이라고 되어 있는데 술집도 바인데 이게 바가 그 뜻 하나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법 쪽에서도 바를 써요. 그래서 판매대도 되고 이게 어디에 있더라? 저게 훨씬 더 많이 쓰이긴 하는데 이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쓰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역시 빈도가 술집 쪽이 월등히 많다 보니까 그냥 저렇게 쓰는 게 낫겠다. 넘어갈게요. 이거 돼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Her leg is 뭐라고 했죠? Really thin이라고 했고 얇다라는 거를 바로 못 쓰니까 본인이 추가를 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contain 모를걸요 아마? 알고 있나? 그래, 잘 모른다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is contained with라고 했는데 이거 contains가 돼야겠죠. 3인칭 단수 주어이니 contains. 이거 몰라서 틀린 거 아니거든요. 딱히 제가 이거를 Anki에다 넣어주거나 하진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아이가 이미 Anki로 추가를 하고 있는 카드들의 숫자가 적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제가 이걸 해줄 이유는 없어요. 지금 시점에. Beat이라는 거 이기다. 어, 맞아요. 이기다예요. Win 안 씁니다. I win you 뭐 이렇게 안 해요. I beat you 이렇게 되죠. 너무 잘 만들었죠, 문장. Cool. Cool을 보고 싶은 게 여기야? 알겠습니다. 좋아요. 잘했고 cool things, nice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It'd be really cool if the dinosaurs didn't extinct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은데 그것 또한 본인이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Extinct도 지금 추가한 거잖아요. 그죠? 이건 뭐야? 이제 Anki 숙제로 넘어갔는데 I'm watching.
Ever moved. No one likes Monday.
그죠? No one 쓰면 됩니다. 잘했어요.
우리는 그들과 싸웠다. 맞서 싸웠다. 응.
그래, 맞아. 두 개 다 돼.
The rest of them didn't come.
의미가. 잘했고. Magazine 어, 뭐야?
I like to read magazines.
맞습니다.
그녀의 지능은 그녀의 가장 놀라운 특성입니다.
잘했어요. 더 볼 것도 없어. 너무 잘하니까. 그냥 잘했어. 항상 잘하고 항상 이게 습관이 된 거예요. 그냥 이미 내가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어. 잠깐. 이거 지금 추가한 게 이제 나오는구나. 바로 여기서부터. 어디서부터 나오는데?
Need is a friend. 그들과
아, deck을 따로 쓰는구나. 볼게요. 본인이 추가한 거 12개가 오늘 여기서 이 시점부터 나오네요.
접근, 접근하다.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야겠다.
접근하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access를 봐봐. 명사인데 이거 동사로도 나와요. 그래서 접근하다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게 왜 이런 식의 이거잖아. access to란 말이에요.
그래서 왜 이렇게 됐냐면은 이걸 얘기를 해줘야 돼. 본인도 아마 모를 거야. 스스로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이거 보려고 내가 지금 이 과정 다 보고 있는 겁니다. 분명 방금 전 영작에서는 access를 타동사로 사용했어요. 하지만 사전에서 찾은 정보로 추가하기는 명사의 의미로 추가했죠. 그래서 여기에서 불일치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불일치 일어나면 사전을 조금 더 보고 youglish.com에 가서 주된 사용이 어떤 문장에서 이 단어의 가서 이 단어의 주된 사용이 어떤 문장에서 이 단어를 주로 어떻게 사용해서 문장으로 만들어내는지를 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 단어 Anki에 아니면 Anki에 추가된 이 단어를 볼 때마다 뭔가 괴리감을 느끼게 될 거예요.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도 완벽히 납득 가능한 문장을 하나 갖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단어 뜻도 카드로 제대로 정리하는 게 좋죠. 이 부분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만 있다면. 그리고 그렇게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해서도 계속 봐 나갈 거예요.
유지하다, 들어간.
들어있다라고 했는데 contain도 마찬가지야.
유, 접,
유지하다가 어딘데?
유지하다, 아,
maintain이지, 그거는. Contain은 무엇을 포함하다 라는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사전에서 되게 오늘 엄청난 걸 배우는 건데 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들어있다란 말이에요.
뭐뭐가 들어간.
쓰입니다. 이 카드도 또한 약간의 또한 본인이 실제 사용한 문장과의 사이에서 어느 정도의 불일치가 느껴질 거예요.
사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절대 안 됩니다. 자기가 쓸 수 있는 최소한의 정보 단위로 단어를 최소한의, 아, 어렵다, 머리 아프다, 너무 막 힘들다, 해줘야 되는 것 같긴 한데 시간 너무 많이 걸리긴 하는데 그래 해주자. 포함하다 뜻은 이 카드 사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이를 이용해 스스로 납득할 수 있는 최소한의 문장으로 편성하고 이에 따른 단어의 뜻을 정리해서 추가해야 해요. 사전은 그저 한 단어에 존재하는 수십 가지 의미를 아무렇게나 늘어둔 그런 전화번호부, 번호부 같은 거예요. 그런 책일 뿐입니다. 자신에게 여기까지 쓸게요. 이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도 똑같은 거 이기다잖아요.
이기다.
Extinct도 이것도 명사로 나올 거야 아마.
멸종하다.
멸종되다잖아요. 그죠? 멸종하다도 되고 멸종되다도 맞는데 멸종되다가 더 맞지. 왜냐면은 자동사로 쓰니까. 근데 이것 또한 마저도 그렇게 쓰긴 하는데 대부분의 경우에 이거를 그걸로 써요. 그 뭐지? 명사로 써서 go extinct를 많이 씁니다. 이 형용사로 쓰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에 대한 진짜 쓰임을 보려면은 youglish.com이나 이런 데 가서 보는 게 맞아요. 더. 여기까지 볼 거예요. 여기까지 볼 거예요.
멸종되다.
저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단어를 스스로 추가한 부분 아주 좋아요. 다음엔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도 이 단어를 이 단어를 실제로 어떻게 많이 쓰는지를 보면서 이 또한 Anki에 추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의 목표는 영작을 많이 하는 게 아니에요. 영작을 통해서 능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해했을 거예요. 충분히 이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 아이와 부모님이 함께 있는 채팅방에다가 전달하고, 그리고 아이나 부모님이나 언제든지 이 영상에 와서 제가 남겨놓은 타임 마킹 눌러서 정확히 그 지점으로 가서 볼 수 있도록 거기에 대한 기록까지, 그러니까 주소까지 바로 눌러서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잘했네요. 굉장히 잘했죠? 자, 이제 레일라의 숙제인데 18분 걸렸고, 이런 부분들 제가 막 엄청 봐줄 필요는 없어요. 솔직히 Anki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영작 쪽은 좀 봐줄 수 있겠지만 이걸 다 봐주진 않을 겁니다.
Time saving.
그래요. 이게 지금 이제 누구야? 에리얼 게 또 들어왔네? 방금 한 거 아닌가? 방금 한 거 아니네요. 추가하고 스스로 어떻게 많이 쓰이는지를 보고 있죠. 그렇게 해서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구나. 요렇게 많이 쓰이는구나 하는 감을 얻은 상태에서 그 감을 잃지 않았을 때 그걸 이용해서 문장을 영작을 해낸다. 훌륭하죠. 이게 맞아요. 엄청 많이 보고 있네요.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장으로 만들어낼까? 아하, democratic이라고 해서 이거 좋습니다. 해석을 좀 부탁을 하는데 괜찮아요. 아, 번역. 그래, 이거야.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엄청 배우는 거야. 지금 봐봐요. Democratic 하나 하나 배우려고 지금 10분이 넘게 쓰고 있잖아요. 내가 원한 게 이거라고요. 이렇게 해야 돼. 이게 진짜 공부지. 그렇게 해서 해석까지 시켰단 말이에요. 챗GPT한테. 그 다음에 됐어요. 잘했어요. Translate도 번역이 아니지. 번역하다지. 그렇지. 무엇을 번역하다죠. 그래.
Ratic이었나? 리틱이었나? Ratic이었나? 이거구나. 이건데 민주적인 이거 하나 찾으려고 지금 시간 얼마나 썼어. 이라는 단어 하나 제대로 배우고자 12분 11초라는 시간을 썼어요. 이게 맞아요. 이렇게 빈틈없이 공부한 것들은 어떻게든 내 것이 됩니다. 하지만 대충 누가 알려준 납득이 잘 되지 100% 누가 알려준 100%까지 납득되지 않는 그런 것들을 그저 수용적으로 보고 배우려 하면 이는 이내 잊혀져요. 결국 내 것이 아니게 되고 이렇게 단어 하나 배우는데 1분밖에 안 걸렸다고 해도 이 1분은 후에 잊혀질 단어에 의해 무의미한 시간이 되고 맙니다. 하지만 12분, 하지만 한 단어와 문장과 이 훈련 과정까지 만들어낸 그 12분은 절대 헛되지 않아요. 이렇게 해야 진짜 내 것이 되고 그게 내 가치를 올립니다. 훌륭하죠. 부모님이 훌륭하세요. 저 부모님이랑 예전에 수업을 했었는데 확실히 꾸준함을 어마어마하게 가지고 계십니다. 그게 아이들한테 그대로 간 거죠. 보면서 많이 배웁니다. 나 또한 내가 살아가는 모습 그 자체가 내 아이의 모습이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저 또한 꾸준함을 가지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번역하다인데 이것도 말을 해줄게요. Translate는 번역하다가 아니라 무엇을 번역하다입니다. 그냥 번역하다라고 공부하면 나중에 이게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몰라서 뒤에 목적어를 바로 쓸 수 있는지 아니면 전치사를 함께 써줘야 하는지를 또 공부해야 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단어 추가할 때는 무조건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를 구분해서 배우게 만들기 위한 뭐뭐를 이라는 목적어 부분을 포함시켜 둡니다. 이것도 약간 지금부터 잡아두면서 공부해 나가면 참 좋겠죠? 또 그래서 이제 무슨 문장을 만들고 싶은데? Country 틀렸죠? 어, 고치네. 이것도 스스로 고쳐내네요. 이런 거 참 진짜. 와, country, country 틀렸죠? 이러고 있는데 바로 사전에서 찾아서 고쳐버리네요. 감동적입니다. 와, 너무 잘 배우고 있네요. 잘 배워줬네요. 진짜 감동적인 거예요. 이런 모습 하나하나가. 진짜 그래요. 이렇게 하고 답입력으로 어후, 세상에나. 와, 세상에나. 게다가 이를 나중에 안 틀리기 위해 받아쓰기 문제로 스스로 생성해내는 모습이라니, 라니, 인생 2회차입니까? 소름이 돋네요. 너무 잘하잖아. 세상에나. 초등학교 6학년이 이러고 있다고요. 세상에나 진짜 너무 훌륭하다. 이 아이는 커서 대체 어떻게 뭐 얼마나 이룰까 세상에. 진짜 이걸 벌써 알고 있는 거잖아. 솔직히 더 볼 필요가 없긴 한데 보고 싶다. 이 과정을 보고 싶다. 너무 기쁘고 행복하다. 보고 있는데.
그쵸. 영어 실력이 늘 수밖에 없어요. 과정이 오르니까. 그리고 지금 요 근래에 또 다시 더 좋은 과정으로 갈아탔어요. 너무 잘하잖아. 너무 잘하잖아. 너무 잘하잖아.
번.
이게 지금 괜찮아. 괜찮은데 제가 보고 싶은 건 이거가 아니라 이 뒤에 나오는 본인이 만든 덱에 대한 하나로 통합시켰나? 그건 안 한 것 같은데.
그들끼리
아, 했네. 통합시켰네, 여기로.
민주주의의
그렇죠.
R.
잘하네요. 이걸 해낼 수 있을까, 한 번에?
민주적인 투표는 그들의 리더를 그들끼 아, 민주적인 투표로 그들의 리더를 그들끼리 민주적인 투표로 그들의 리더를 정할 수 있게 한다.
하...
연예성을 투표를 통해 그들의 리더를
잘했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뭘 어떻게 더 어떻게 뭘 어떻게 칭찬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네.
뭘 더 어떻게 칭찬을 하냐, 여기서 내가.
어, 뭐가 들어있다. Translate. 번역하다.
그거야.
Beat.
이건데 뭐가 들어있다가 아니라 이거라고. 근데 그 부분 말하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전 영상에서 제가 첨삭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까지 볼게요. 너무 잘했죠.
음.
너무 잘했죠. 환상적이다, 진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